수성고량주에서 나온 후레쉬 수성 250ml짜리를 마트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가격은 5,980원, 도수는 40도고 붉은 수수를 주원료로 만든 증류주인데, 수성고량주 이외에 다행히도 최근에 국내산 수수로 국내에서 만든 서울고량주라는 제품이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소년시대 드라마로 돌아와서 성원각에서 병태와 일행들이 아산백호 경태를 취하게 만들려고 마시는 고량주는 북경 고량주로 보이는데요. 이 고량주는 지금도 대다수의 중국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종류입니다. 그리고 굳이 옥의 티라고 할까요? 소년시대 6화의 병태, 즉 임시완이 중국집에서 외상을 하는 장면에서 중국집 사장 뒤편에 몇 가지 중국 술이 보이는데요. 대부분은 화면이 흐릿해서 잘 확인이 되지는 않지만 그 중에 우리에게 익숙한 주겹청주가 있고요. 또 하나 선명하게 보이는 것 중에 노주탄이라고 쓰여진 술병이 있는데, 노주탄 빠이주가 시공을 초월해서 1989년으로 거슬러 올라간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1989년에는 우리나라에 노주탄이 들어오지 않았던 시절입니다. 노주탄 고량주는 2013년부터 국내 수입이 개시된 상품이라 이 시절에 중국집에서 팔 수 있었던 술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중국집에서 노주탄이라는 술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